안녕하세요. 코바늘 하나로입니다. 오늘은 이런 수박 호빵 수세미를 한번 떠보려고 합니다. 수박 호빵 수세미를 뜨려니까요, 색상이 꽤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가네요. 바탕색 실, 수박 속, 여기 어, 속 껍질 하얀 부분, 그 껍질 녹색, 그리고 실을 할 수 있는 이런 검정색 실도 필요합니다. 제가 오늘 쓸 바늘은 육 호 바늘이고요. 어, 아크릴 실로 하려고 그랬더니 아크릴 실은 색상이 그렇게 다양하지가 못해서 오늘은 수세미 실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세 개, 사슬 고리해서 사슬 세 개 해주시고 한길긴뜨기 여섯 개, 여섯 개, 두 개, 기둥코 포함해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개. 이렇게 기둥코, 기둥코 포함해서 기둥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했으면 실을 바꿔서 여섯 개를 더 해줄게요. 실을 바꿔서 고리를 하나 만들어서요. 코, 코 속으로 이렇게 넣어서 연결을 해줄게요. 그래서 이거는 같이 이렇게 다 잡고 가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잡고 여기도 붉은색 실로 여섯 개 더, 한길긴뜨기 여섯 개 더, 두 개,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했으면 세 번째 코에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빼뜨기, 바탕색 실로 바꿔서 빼뜨기 해주시고 이 붉은색 실 코는 당겨주세요. 그래서 사슬 세 개, 같은 코, 여기 사슬 했던 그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되었어요. 그러면 코마다 두 개씩 떠줄 거예요. 한길긴뜨기 코마다 두 개. 이러면 세 코 떴고요. 네 코 떴고 다섯, 여섯, 여섯 코에 한 코에 두 개씩 다 떠줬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래서 이번에도 실 바꿔서 붉은색 실도 여섯, 어, 한 코에 두 개씩 여섯 코를 다 떠주시면 돼요. 첫 번째 코도 여섯, 두 개, 두 개, 두 번째 코도 두 개, 두 코, 한길 긴뜨기 한 코에 두 개씩, 두 개, 세 개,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여섯 개를 다 떴으면 이 공간에 공간을 꽉 채워주면, 어, 이렇게 수박을 꽉 붉은색으로 꽉 채워주면 수박이 이쁘게 나오는데요. 여기를 띄워 놓으면은 별로 안 이뻐서 이거는 이 코하고 코 사이 연결해준 실 바꿔서 연결해준 그 코에, 그 코는 아니지만 거기다가 한 개를 더 해줄게요. 이렇게 하나를 더 해주고 세 번째 코에 빼뜨기 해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빈 공간이 꽉 채워지니까 수박이 예뻐지는 것 같아요. 이 뒤에 꼬리실은 이렇게 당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됐고, 이 붉은 실은, 붉은색 실은 잘라주셔도 돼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사슬 두 개만 해서요. 어, 한 코, 사슬도 한 코니까 한 코하고 그 다음 코는 두 코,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 이런 식으로 코를 늘려줄 거예요. 첫 번째 코 하나, 두 번째 코에는 긴뜨기로 두 개, 또 한 개 떠주고 그 다음 코는 긴뜨기예요. 다 긴뜨기로 두 개 떠주고 한 코 뜨고 한 코에 두 코 떠주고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 이렇게 한 코 떠주고 그 다음 코는 두 코, 또 하나 떠주고 이렇게 됐으면 실을 바꿔줄게요. 흰색 실로 속껍질.
속껍질 실을 바꿔서 붉은색 실이 시작되는 부분부터 실을 바꿔서 붉은색 실이 시작되는 지점에서 실을 바꿔서 같이 똑같이 떠주면 돼요. 한, 두 코 뜨고 한 코 뜨고 그 다음에는 두 코, 긴뜨기입니다. 긴뜨기로 두 코, 한길 긴뜨기로 하니까 너무 커져. 수, 수세미가 엄청나게 커져요. 그래서 긴뜨기를 하고 있어요. 두 코 뜨고 한 코 떴으니까 그 다음에는 다시 두 코, 다시 한 코에 두 개, 그 다음 코는 한 코, 그 다음 코는 두 코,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 이렇게 한 코 떴고 그 다음에는 한 코에 두 개, 긴뜨기 두 개, 또 그 다음 코는 한 개, 또 그 다음 코는 두 코, 그 다음 코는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 여기는 실 연결해 준 부위인데요. 하나 떠줘도 되고 안 떠줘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빼뜨기, 실 바꿔서 빼뜨기 해주세요. 이 실은 당겨서 잘라주시면 돼요. 흰 실은 잘라주시면 되고, 이렇게 됐으면 다시 사슬 두 개 해서 여기도 이번에는 두 코마다 한 코씩 늘려줄게요. 이번에도 긴뜨기예요. 사슬 하나, 긴뜨기 하나 해서 두 개 됐으니까 세 번째 코에는 두 코, 같은 코에 두 개, 첫 번째 코에 한 코, 두 번째 코에도 한 코, 세 번째 코에는 같은 코에 두 개, 첫 번째는 한 개, 두 번째도 한 개 긴뜨기로, 세 번째 코에는 두 코, 같은 코에 두 개, 두 개, 첫 번째 또 하나, 두 번째 하나, 세 번째 코에는 두 코, 그리고 또 한 코 떠주고 또 한 코 떠주고 이번에는 두 코 떠주고 이렇게 했더니 어, 하얀색 실 부분이 나왔잖아요. 속껍질 흰색 실 부분이 나왔잖아요. 여기서는 또 녹색 실로 바꿔서 속껍질이 하얘니까 녹색 실은 바깥의 껍질, 겉껍질, 겉껍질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녹색 실로 뜰 건데요. 흰색 부분에 그냥 떠주시면 돼요. 흰색 실 부분에 여기 첫 코부터 긴뜨기로 이렇게 여기 두 코 떴으니까 하나, 하나, 그리고 세 번째 코에는 두 개, 같은 코에 두 개, 한 코 떠주고 또 한 코 떠주고 그 다음 코는 한 코에 두 개, 두 코 뜨고 두 코 늘려주고 하나, 둘, 두 코 떴으면은 같은 코에 두 개, 같은 코에 두 개 넣어주고요. 또 한 코 뜨고 또 한 코 뜨고 그 다음 코는 두 코, 같은 코에 두 코, 두 코, 코 늘려주기, 한 코 뜨고 두 코 뜨고 그 다음 코는 한 코에 두 개, 한 코 뜨고 두 코 뜨고 그 다음 코는 같은 코에 두 개, 또 한 코 떠주고 또 한 코 떠주고 그렇게 해서 두 번째 하나, 둘, 두 번째 코에, 이거는 긴뜨기니까 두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첫 번째 코 말고 두 번째 사슬에 빼뜨기 실 바꿔서 빼뜨기 해주시고 이 실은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그러면 수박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사슬 세 개, 사슬 세 개에서 이번에는 어, 세 코마다 한 코씩 늘려줄게요. 세 개, 사슬 포함해서 세 코가 됐으니까 네 번째 코에는 두 코를 넣어주고요. 또 하나, 둘, 세 번째, 네 번째 코에는 같은 코에 두 개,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도 하나, 세 번째 코에도 하나, 네 번째 코에는 같은 코에 두 번 넣어주고요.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떠주고 네 번째 코에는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 첫 번째 하나, 두 번째도 하나, 세 번째도 하나, 네 번째는 두 개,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에는 두 개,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도 하나, 세 번째 코에도 하나, 네 번째 코에는 두 개, 두 개, 한 코 떠주고 또 한 코 떠주고 또 한 코 뜨고 그 다음 코는 같은 코에 두 개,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에는 두 코, 두 코 떠줬고요. 첫 번째 코에는 하나, 두 번째 코에도 한 개, 세 번째 코에도 한 개, 네 번째 코에는 두 코, 한 코 떠주고 또 한 코 떠주고 또 한 코 떠주고 두 코 떠주고 세 번째 하나 둘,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 빼뜨기 했으면 수박 모양이 이렇게 나왔으면요, 실을 바늘에 끼워서 실은 그냥 재량껏 뭐 어디 꼭 해야 된다는 거기 없으니까 어, 적당한 곳에 내 맘대로 저는 이렇게 해서 묶을 수 있는 꽁지실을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밑으로 넣어주고 또 한 두 코 건너 하나씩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또 위로 올려주고 또 밑으로 내려주고 또 위로 올려주고 또 밑으로 내려주고 다시 위로 올려주고 밑으로 내려주고 이렇게 해서 뒤에서 묶어주시면 돼요. 뒤에서 이 실이 속으로 들어갔는데요. 약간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꼭 묶어주세요. 풀어지지 않게 꼭 묶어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실이 이렇게 박혔어요. 이제 뒷부분만 하면 되는데요. 뒷부분은 쉽죠? 여기는 다시 세 코를 떠주고요. 사슬코 포함해 세 코를 떠주고 두 코 모아뜨기, 네 번째 코, 다섯 번째 코 이렇게 해서 세 코 있을 때 같이 빼주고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도 하나, 세 번째 코에도 하나, 네 번째 코에는 반만 빼고 다섯 번째 코에도 반만 빼서 같이 쏙 빼주고, 이렇게 해서 음, 같이 계속 반복되는 거니까요. 세 코마다 어, 두 코 모아주기, 세 코 뜨고 두 코 모아주기, 한 코, 두 코, 세 코, 세 코 떠주고 두 코 빼주고 두 코 빼주고 같이 한꺼번에 빼주고, 세 코 뜨고 두 코 모아뜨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와 보세요. 여기는 마지막까지 왔으면요, 두 코 모아주고 세 번째 코에 빼뜨기, 빼뜨기 해주고 다시 사슬 세 개. 이번에는 두 코 떠주고 두 코 모아줄 거예요. 사슬코 포함해서 두 개가 됐으면 어, 세 번째 코 반만 빼고 네 번째 코도 반만 빼서 같이 빼주고, 첫 번째 코에 하나, 두 번째 코에도 하나, 세 번째 코에는 반만 빼고 네 번째 코에도 반만 빼서 세 코 같이 한꺼번에 빼주고, 한 코 떠주고 또 한 코 떠주고 반만 빼고 반만 빼서 같이 한꺼번에 빼주고, 한 코 뜨고 두 코 뜨고 세 번째 코에는 반만 빼고 네 번째 코에도 반만 빼서 같이 한꺼번에 빼주고, 여기 또 계속 반복되는 거니까요. 이렇게 한 바퀴 떠서 여기까지 한번 와보세요. 이렇게 끝까지 다 왔으면요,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이번에는 한 코 뜨고 한 코 줄여줄게요. 한 코 떠줬으면 두 코 모아주고, 첫 번째 한 코 떠주고요. 두 번째는 세 번째 같이 모아주고, 첫 번째 한 코 떠주고 두 번째, 세 번째 해서 같이 모아주고 한 코 떠주고 두 코 모아뜨기, 한 코 떠주고요. 두 코만 빼고 세 번째도 두 코만 빼고 같이 모아주고 한 코 떠주고 두 코 모아뜨기, 모아뜨기, 또 한 코 떠주고 두 코 모아뜨기. 첫 번째 한 코 뜨고 두 번째는 세 번째와 같이 모아주고 첫 번째 한 코, 두 번째는 반만 빼고 세 번째도 반만 빼서 같이 빼주고 한 코 떠줬고요. 두 번째 코는 반만 빼고 세 번째 코도 반만 빼서 같이 빼주고 한 코 떠줬고 한 코 남았죠? 그냥 떠주세요. 그리고 여기 한길긴뜨기 바로 위에 있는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해주시고 다시 사슬 하나 둘 세 개 해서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다 모아뜨기 할 거예요. 두 코 모아뜨기, 첫 번째 코에도 반 빼고 두 번째 코에 반 빼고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반만 빼고 반만 빼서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두 코 모아뜨기, 반만 빼고 반만 빼서 다 모아주고 또 반 빼고 또 반 빼서 다 모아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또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세 코 한꺼번에 빼주고 두 코 모아뜨기, 두 코 모아뜨기 다 했으면 여기 한길긴뜨기 바로 위, 위에 있는 코에 빼뜨기. 그래서 이거는 매듭코 안에서 실을 길게 빼주세요. 고리 할 수 있게끔 실을 길게 빼주고 이렇게 해서 요거는 돗바늘에 실을 끼워서 코가 실이 두 가닥씩이잖아요. 한 코에 실이 두 가닥씩 걸려 있는데 안쪽 극은 바깥쪽 극은 한 가닥씩만 이렇게 걸어서 한 가닥씩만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꼭 당겨주세요. 당겨주시면, 그리고 매듭코 풀어지지 말라고 매듭코 하나 해서 실을 아무래도 수박이 이렇게 서야 될 것 같아서요. 어, 중앙으로 이렇게 바늘을 빼주시면 실이 여기 걸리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고리를 해줄게요. 고리는 열 개에서 열다섯 개 내외로 더 길게 하고 싶다 하면 더 길게 하셔도 되고, 이거는 고리는 취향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같은 자리에 멀리 하고 싶으면 멀리, 저는 같은 자리에 했는데요. 이게 여기까지 오고 싶으면 여기다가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 실을 빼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뒤로 빼주세요. 빼주시면 수박 수세미가 완성되었습니다. 예쁘게 한번 떠보세요.